So now we're going to your bedroom. Don't you think we're moving too soon? I love to hear you when you complain about your best friend, how she's so late. And as you're talking, I start thinking, all the details start to sink in.
제가 또 흰 티셔츠에 데님 조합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데님뿐만 아니라 흰색 티셔츠를 여기저기 활용하고 또 단독으로 입고 이렇게 하는 거를 즐겨 입는 편이에요. 기본으로 입을 수 있는 베스트 티셔츠를 한번 찾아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여섯 가지 티셔츠를 구매를 하고 또 입어보고 이렇게 쭉 분석해서 후기를 남겨놨거든요. 쫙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글로니 클래식 제품이고요. 클래식 라인 중에서 스탠다드 기장, crop 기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저는 스탠다드로 골랐어요. 적당히 붙는 핏이고 네크라인이 넓지 않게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답하진 않더라고요. 여기 약간 이렇게 텐션감 있는 늘어나는 스타일이라서 좀 스포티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나요. 티셔츠 하나로 소재감이랑 핏이랑 해가지고 구십 년대 vibe를 온전히 내는 제품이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광목천 느낌의 글로니 클래식이라고 탭이 달려있습니다. 여기 목 뒤에는 라벨이 이렇게 엄청 크게 있는데 제가 좀 예민한 편이거든요. 솔직히 좀 거슬리고 따가운 면이 없지는 않은데 못 입겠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정말 신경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단단하기보다는 좀 텐션감이 있는 재질이다 보니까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이렇게 막 돌리고 나서도 엄청 뭐 주름져 있지 않아서 바로 입어도 이렇게 없어 보이지 않는 그런 재질이에요. 요즘 티셔츠들이 다 짧게 나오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길게 나오는데도 스타일이 사는 정말 classic of classic 티셔츠예요. 이것도 이제 스탠다드 fit. 무신사 하울에서 보여드렸었는데 론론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henley neck 디테일이 있어요. 완전한 그 베이직 티셔츠라서 가져와 봤고 가슴 왼쪽 부분에 자수 로고가 있습니다. 이 round neck이 그렇게 답답하지 않거든요. 거기다가 단추를 여닫을 수가 있으니까 네크를 내 마음대로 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henley neck이 주는 차분하면서도 좀 성숙해 보이는 분위기가 딱 있거든요. 딱 스탠다드한 정fit이라서 어떤 체형이든 좀 부담 없이 try할 수 있는 베이직 티셔츠예요. 오늘 보여드리는 화이트 티셔츠들 중에서도 가장 백색으로 제일 밝은 화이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이거는 앙드트와 제품이고요. 마이크를 살짝 빼볼게요. 눈치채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네크라인이 이렇게 언발이에요. 한쪽이 좀 더 옆으로 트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그냥 베이직 무지 티인데도 디자인성으로만 구만 구천구백구십 퍼센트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옆으로 파져 있어가지고 bottleneck 느낌도 나는데 보트넥은 보통 앞부분이 이렇게 바트게 되어 있고요. 이 양쪽으로만 이렇게 되는 편이라서 제가 목이 좀 짧은데 목이 짧은 저 같은 분들은 보트넥을 좋아해도 잘 안 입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 앞에 쇄골 라인도 이렇게 살짝 타주면서 이 옆까지 딱 걸쳐주니까 언발로 돼 있다는 그 디자인성도 너무 마음에 들고 되게 라인이 예쁘게 보이게 해줘요. 거기다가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서 제일 소매통이 넓고 이렇게 딱 날개처럼 이렇게 솟아있어가지고 팔뚝살 커버가 완전 잘 되거든요. 진짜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기장도 골반뼈까지 와가지고 옆구리살이나 뱃살 걱정이 전혀 없이 예쁜 기본 흰색 티셔츠로 all time 즐길 수 있는 그런 top이에요. 여기서 근데 끝나지가 않아요. 딱 처음에 입어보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약간 마시멜로 핏이거든요. 근데 또 완전 마시멜로는 아니고 적당히 그 탄탄한 유지성이 있으면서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 블랙업 제작 제품이고 이게 square neck 반crop top입니다. 제가 반crop top이라고 한 이유는 딱 배꼽까지 오는 기장이에요. 배꼽을 이렇게 살짝 그 라인에서 딱 가려주는 정도라서 반crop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얘는 그냥 이 자체로 마시멜로예요. 느껴지시나요? 저 지금 힘을 별로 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소재의 유연성이 정말 좋습니다. 근데 암홀이 좀 작은 건지 겨드랑이가 살짝 이렇게 붙어요. 살짝 낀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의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 제가 팔뚝이 좀 있는 편인데 소매가 살짝 여유가 있습니다. 딱 붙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스퀘어 넥의 장점은 쇄골을 강조할 수가 있고 목이 길어 보여요. 목이 짧으신 분들은 스퀘어 넥을 한번 입어보시면 훨씬 얼굴이 작아 보이실 거예요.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지만 위에 셔츠나 뭐 아우터류랑 같이 입어도 답답하지 않게 바디라인이 좀 예뻐 보이는 룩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도 이제 블랙업 제작 제품인데 round neck crop 티셔츠예요. 이거는 배꼽보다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크롭이라고 말씀드린 거고, 겨드랑이는 매우 여유가 있는데 소매가 딱 맞아요. 소매통이 그렇게 와이드하게 나오진 않았다. 마르신 분들은 무조건 여유가 있을 테지만 저는 제 몸무게나 이런 거에 비해서 팔뚝에 살이 좀 있는 편이라서 단단한 재질이고요. 잘 늘어나는 느낌이 아니죠. 소재가 약간 본 형태의 유지력이 있는 편이에요. 네크도 엄청 파져 있고 기장도 짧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나시탑을 위에 레이어드 한다든지 위에 아우터를 걸친다든지 그런 레이어드용으로 되게 적합한 그런 티셔츠고요. 이렇게 네크라인 마감이 엄청 단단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튼튼한 티셔츠 재질이에요. 근데 막 부드럽게 이렇게 이불처럼 감싸는 느낌이 아니라는 점. 옷 입었을 때 핏으로만 봐도 얘가 딱 단단해 보여요.
라룸 메이드 제품이고요. 라룸이 또 이런 베이직 라인 잘하잖아요. 얘는 되게 아이보리빛이 강하게 도는 그런 상아 느낌의 화이트 티셔츠고요. 전반적으로 다 여유가 있어요. 겨드랑이도 뭐 소매통도 아니면 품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여유가 있고요. 엄청 그 찰랑찰랑거리는 하늘하늘한 핏이에요. 이게 밑단이 좀 특이한데 앞뒤가 양옆보다 기장이 좀 더 길어요. 그래서 라운드로 이렇게 빠질 수 있게. 옆구리가 난 좀 얇다, 그래서 그걸 좀 강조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입으면 진짜 몸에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반대로 이제 옆구리살이 난 좀 있고 그걸 드러내는 걸 원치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입어보시면 좀 당황스러우실 수 있어요. 되게 좀 소재감 자체가 훌렁훌렁 하늘하늘한 스타일이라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하염없이 가녀린 핏 연출하실 수 있거든요. 이게 약간 시크할 수도 있고 자칫 좀 추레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좀 애매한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꾸안꾸 느낌이라서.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제품을 한번 쫙 비교를 해봤는데요. 각자 체형도 좀 다르고 선호하는 핏, 용도도 다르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 제일 잘 맞겠는데 하는 게 다 다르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 one pick을 꼽자면 이 앙드트와 언밸런스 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세 분을 뽑아서 원하시는 티셔츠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벤트는 항상 더보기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